보따리에 고급 핸드백이 가득 담겨있네요.
회장님, 이게 다 뭐예요?
이번 시즌 우리 백화점 신상들이야. 유출되면 안 돼서 직접 가져왔어.
어라, 너 임수진 아니야? 사업한다 그러더니 망해서 보따리 장수하는 거야? 그러게 네 주제에 무슨 사업이니? 보따리 잘 어울린다야. 축하해.
백화점 회장인 걸 모르고 엄청 비꼬네요.
됐으니까 들어가.
알겠습니다.
여자가 호텔로 들어오는데 프런트에 아까 그 친구가 있네요.
잠깐 거기서 봐.
주머니에서 뭘 꺼내는데
이거 신발 커버야. 얼른 신어.
신발 커버? 이걸 왜 신어?
여긴 오성급 호텔이야. 너 같은 서민들 신발에 묻은 진흙이랑 먼지가 호텔 바닥을 더럽히면 어떡해?
넌 대학생 때나 지금이나 여전히 싸가지 없네. 나 오늘 여기서 미팅 있어. 예약돼 있으니까 안내나 해.
하, 보따리상이 호텔에서 미팅을 해? 어디서 호구 하나 낚으셨나 보지? 재주도 좋네?
네가 사람 열받게 하는 재주만큼은 아니지. 잔말 말고 안내나 해.
알았어, 따라와.
안녕하세요. 저 부탁 좀 드릴게요.
네, 무슨 일이시죠?
제가 오늘 프로포즈를 하는데 이따 케이크 안에 이 반지 좀 넣어서 가져다 주시겠어요?
물론이죠. 걱정 마세요.
그렇게 반지를 맡기고 가는데 열어보는 여자.
이거 스왈로무스키 한정판 반지 아냐?
뭔 놈의 스킨지는 몰라도 비싸 보이네요.
이거 하나면 내 십 년치 월급인데 대박이다.
그렇게 반지를 보다가 뭔가 떠올린 여자.
좋은 생각이 났어.
쎄하네요.
수진아, 미안한데 룸 좀 바꿔줘야겠다.
룸은 왜?
여기가 이벤트룸인 거 깜빡했지 뭐야. 미안하니까 내가 더 고급 룸으로 바꿔줄게. 먼저 가 있어. 내가 너 짐이랑 음식들 다 옮겨다 줄게. 알았지?
알았어.
친구가 나가자 작업을 시작하는 여자. 반지를 빼서 주머니에 챙기고 빈 꽉을 친구 가방에 슬쩍 넣네요. 그러고는 케이크 한쪽을 파내서 누가 반지를 가져간 것처럼 꾸미는데 이 정도면 괴도 루팡 아닌가요?
매니저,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무슨 일이세요?
내 반지가 없어졌어요.
반지는 아까 케이크에 넣어서 룸으로 가져다 드렸는데요.
누가 케이크에서 반지를 꺼내갔다고요?
손님 잠시만요. 씨씨티비부터 확인해 볼게요.
씨씨티비를 보는데 룸을 옮기기 전 수진의 모습이 찍혀있네요.
수진아, 손님 룸에 너가 들어가는 게 찍혔는데?
이건 아까 룸을 바꿔서서.
당신이 내 반지 훔쳤구나.
아니에요.
그 반지가 얼만 줄 알아? 스왈로무스키 한정판 블루 다이아라고. 좋은 말 할 때 가져와.
이미 눈 돌아간 남자.
매니저, 우리 삼촌이 이 호텔 임원이야. 오늘 제대로 해결 안 되면 어떻게 되나 보자고. 알았어?
잠시만요. 너 아까 가방 가져왔댔지? 한번 보자.
지금 뭐 하는 거야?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이 스왈로무스키야.
손님, 이거 아까 그 반지 꽉 아니에요?
맞네. 이거 내 반지 담았던 케이스잖아. 이게 왜 당신 가방에서 나와?
뺨을 짝 때리는 남자. 엉망진창 그 순간 호텔 사장이 왔네요.
이게 무슨 소란이야?
그런데 수진 씨를 알아보더니
회장님, 여긴 어쩐 일이세요? 말씀하고 오시지 제가 접대했을 텐데.
최 사장, 방금 여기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요? 스왈로무스킨지 뭔지, 누가 개노무스킨지 한번 봅시다.
개노무스키 여기 있네요. 아주 못된 짓을 하다가 회장한테 딱 걸려버린 여자가 혼쭐 나길 바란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